아니 내가 사면 떨어지냐, 맨날 떨어지냐. 아 정말. 아 어디 전문가 없나? 조언이 필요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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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NH투자증권 박지훈 아바타입니다.
아 그럼 주식 정보 좀 알려줄 수 있어요?
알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남겨주세요.
아바타요?
아파 자식아.
야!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예.
을미년! 오늘 호랑이의 기운을 품고 갑니다.
그렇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선생님 말씀을 어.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 네.
예. 지금 여기가 한남동 아니에요?
한남동.
지금 여기 다 대사관들인데 이 사이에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처음으로 찾을 그 기업이 있다고요?
어, 맞아. 음. 네. 바이브!
난 늘 술이야.
나도 술이야.
뭔 술이에요? 맨날 투자만 하시면서.
어제도 먹었어.
난 늘 주식이야.
<laughs> 어, 주식.
그 바이브예요?
설마. <laughs> 어.
아, 아니에요? 그럼 여기는 에이아이가 들어가는데 느낌이?
봐봐. 에이아이.
에이아이?
음.
근데 여기 이렇게 이 한남동 이 진짜 이 노른자 땅이거든요, 여기가.
음. 어.
여기에 사옥이 있다.
건물도 어, 좀 멋있어.
건물도 멋있게 졌어.
음.
여기다 세우려면 돈 좀 있어야 돼요.
음.
야, 한번 제대로 알아보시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들어가 보시죠.
예.
야, 바깥에서 볼 때도 되게 좋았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사실 더 좋네요, 여기는.
어.
응.
어, 좋아요.
야, 한남동 느낌 나네.
근데 직원들이 여기서 약간 이제 리프레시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면 아이디어가 막 숨풍숨풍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네.
일단 뭐 우리 여기 왔으니까 저기 좀 앉아가지고 우리 좀 이 회사에 대해서 일단 먼저 워밍업 좀 해봅시다.
네. 어. 네.
어.
어, 좋아요. 자, 그럼 요원님, 제가 이 회사에 대해서 좀 볼게요.
네. 아, 네.
예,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네.
자, 어, 나무 앱을 통해서 좀 보겠습니다.
음, 음.
자, 바이브컴퍼니. 지금 주가가 한 오만 삼천 원대군요.
예, 그렇죠.
어, 차트 보니까 작년 말에 육만 팔천 원대까지 올랐다가 지금 이 정도 가격을 유지하고 있고요.
음.
재무제표를 좀 보겠습니다.
아, 예.
예, 뭐 뭐죠? <laughs> 잠시만요.
음.
아니 왜 이렇게 적자가 그냥 쭉쭉 나고 있습니까?
음.
영업이익이 십구 년도 마이너스 삼, 이천이십 년 마이너스 삼십삼, 이십일 년 마이너스 팔십삼. 엄마야? 종목 토론을 볼게요. 종목 토론. 여기 뭐 네이버, 다음, 싱크풀 다 있습니다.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음.
미래 가상세계는 바이브가 지배한다? 삼 기 신도시 쓰리디 체험 이거 바이브가 한 거 아니에요? 시외 폭락. <laughs> 여긴 이제 진짜 장투밖에 안 남은 듯. 상황 괜찮은 겁니까? 우리 와도 돼요? 새해 첫 회사를?
빅데이터, 에이아이 요런 기업으로 좀 소개가 되어 있거든요.
빅데이터, 에이아이. 네네.
근데 원래 이 회사가 다음 소프트라는 회사에서 쭉 근간을 이어오던 회사였어요. 그동안 이 회사가 쌓아오던 빅데이터 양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 어마어마하게 쌓아오던 빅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비즈니스로 전환할 것이냐.
음.
이게 아마 이 바이브 컴퍼니의 바로 모티브가 되고 숙제가 되겠죠.
네. 어허.
일단 뭐 소문만 들었잖아?
네.
실제 눈으로 확인해 봐야죠. 네.
자, 그러면 누구 나오세요? 어딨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바이브컴퍼니 경영전략실의 조수진 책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를 책임지고 좀 이렇게 해주실 겁니까?
네. <laughs> 네, 책임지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예, 소개를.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주력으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이제 주요한 한 가지가 핀테크 사업이에요.
네. 네.
그래서
핀테크.
핀테크, 예.
핀테크 사업 같은 경우에는 퀀핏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만나보실 분은 퀀핏의 대표님인 한덕희 대표님.
어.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아, 이렇게 만게, 예, 예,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네, 네. 네.
네네.
퀀핏은 지금 여기 저희는 바이브컴퍼니 온 거잖아요.
음.
네네.
이게 왜 나온 거죠?
이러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이런 에이아이 기술들이 금융 분야에 확산이 되고 있는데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잘하기 위해서는 결정적으로 원천 경쟁력이 데이터부터 있는 거고, 바이브가 갖고 있는 그런 빅데이터 경쟁력들을 금융 분야에 잘 접목을 하면은 기존에 있었던 서비스보다 좀 더 좋은 이제 투자 전략, 운용 전략, 그리고 핀테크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들이 좀 그 바이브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네. 네.
맞아요.
어.
이십 년 동안 쌓아놓은 수많은 빅데이터 그 이제 자료가 축적됐으니까 이제 뭐 해야 된다?
네. 어. 그렇죠.
아까 그랬지. 비즈니스화 해야지.
돈 벌어야죠.
그렇지. 이제 돈 벌어야지.
예.
네. 앞에 뭐가 붙었어?
에이아이가 붙어 있네요.
에이아이가 붙었단 말이지.
예, 예.
어떻게 좀 연결이 될 수 있는 건가요, 이게?
이제 사명에서도 좀 그런 부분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네.
Quant 플러스 아이티의 결합으로 에이아이의 핵심이 되는 금융공학이랑 정보 처리 기술을 결합을 해서 현재 자산운용 금융투자 분야에 있어서
음.
네.
필요한 그러한 빅데이터 기반 에이아이 처리 기술을 솔루션으로 만들어서 금융사의 비투비로 현재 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어.
기존에 있었던 시스템 트레이딩과는 어떤 좀 차별점이 있다고 봐야 될까요?
네, 정량적인 데이터뿐만 아니라 바이브가 가지고 있는 뉴스라든지 소셜 데이터, 이런 비정형 데이터까지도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서 처리를 해서 투자 정보를 추출해내고 그걸
음. 음. 음.
어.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매매까지 전체 자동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 같은 사람은 또 이제 또 들어도 잘 모르거든요.
네네.
뭔가 좀 이렇게 뭐 보여줄 수 없습니까?
아, 네. 에이아이 트레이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예, 종목을 선택을 해서 한번 열 주를 사보겠습니다. 구매하기 이번 한 번만 열 주를 사면은 주식을 열 주를 에이아이가 알아서 하루 안에 구매하겠습니다.
네.
이런 옵션이 있고 다음 누르고 다시 한번 컨펌을 하면은 이제 구매가 들어간 겁니다.
오. 어.
예, 호가창 없이 에이아이가 알아서 요 시점부터 자기가 시장을 보면서 하루 종일 매매를 해서 열 주를 매수를 하는 겁니다.
어. 저도 이제 저 뭐 낮에 일을 하니까 사실 뭐 이거 뭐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게 사실 좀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에이아이가 그냥 알아서 뭐 하루 안에 알아서 해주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니까 좀 약간 좀 이렇게 좀 끌리네요 또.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갖고 있는 이제 차별적인 기술 중에 globally 출시한 가상자산 서비스가 라빗이라는 브랜드로 지금 오픈이 돼 있는데요.
네. 네.
자산을 직접 수탁하는 게 아니고 현재는 이제 바이낸스 거래소에 예탁된 자산의 계좌를 에이피아이 연결을 통해서 매매를 대신 해주는 그런 기술 솔루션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시장 자체가 굉장히 이제 변동성이 높고 위험이 이제 높은데 이런 부분들을 위험 부분들을 변동성을 줄여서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하게
네. 그럼 이게 수수료를 받는 건가요? 아니면
벌어들이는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저희가 매월 수수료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수익을 벌어들이지 못하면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오.
그럼 국내로 들어오는 시기는 언제로?
다음 주부터 지금 한글 버전이 릴리즈가 돼서 국내 고객들도 이제 한글 버전 가지고 이용을 할 수 있고 현재도 영문 버전으로는 국내 고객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저희 옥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힘들 때 올라와서 쉬는 공간으로 이용이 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그 유명한 한남더일
오.
아,
여기가 한남 더힐입니까?
보실 거예요. 네, 그
아, 집 앞에서 촬영하려니까 좀 거시기 하네.
<laughs>
집 되게 멋있죠?
그냥 소원이었습니다.
아니 근데 보세요. 여기 한남 더힐 유엔빌리지.
이쪽은 유엔빌리지.
음.
아.
노른자 땅에 너무 무리해서 들어온 거 아닌지 모르겠네.
네. 아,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네요.
아,
아니 회사 이거 지금 이 건물 자가입니까? 자가입니까?
그 명색이 상장사 앞에다 자가가 뭡니까?
네.
자가.
아, 죄송합니다. 그럼 뭐라고 해야 됩니까?
어. 자기 사옥.
<laughs> 아, 자기 사고 자사.
어? 어. 어.
아, 자사. 그 자사 맞는 거죠? 아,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아무튼 뭐 참 좋긴 좋네요. 돈 되는 거 보러 가야죠.
그치.
예.
핵심 사업부들을 낱낱이 파헤칠 때가 됐어요.
네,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어, 갑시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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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쪽은 디티에스 부문의 권종일 책임님이시고요.
네.
아, 네.
이쪽은 디티에스 부문의 김도현 책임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아, 아.
네. 반갑습니다. 지금 뭐, 뭘 보고 계시는 겁니까, 지금?
예, 이것은 메타버스의 한 분야로 그 거울 세계를 흉내를 내려면 이제 디지털 트윈이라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네. 디지털 트윈이요. 네.
네, 그 디지털 트윈이라는 거는 이제 현실에 있는 정보를 가상 세계로 옮겨서 이제 다양하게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말하는 거거든요.
네. 어. 어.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이제 그 삼기 신도시에 대해서 이제 가상으로 복제해서 저희가 만든 남양주 왕숙투입니다. 보통 도시를 만들 때 전문가들이 이제 설계를 먼저 하잖아요.
네.
그런 설계된 자료를 바탕으로 입주하기 전에 이제 가상으로 체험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네. 수 있는. 오. 야. 집에 안에는 못 들어가요?
아, 집안에 물론 들어갈 수 있죠.
어, 집 안에도 들어갈 수 있다고요?
음.
예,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어, 이게 지금 거- 네, 어, 지금 거실에서 바라보는 그런 모습이죠.
네, 맞습니다.
내가 이 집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물어보고 싶은 것들도 있고 계약 과정까지 좀 나는 원스톱으로 이렇게 좀 이런 과정들이 이런 메타버스를 통해서 이게 현실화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좀 아리송하거든요.
음, 음,
이것도 가능한 건가요?
바이브 컴퍼니가 챗봇도 좀 하지 않습니까?
네,
에이아이 기업이다
그렇죠, 그렇죠.
음,
보니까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이제 상담도 가서 한다든지 주문도 받는다든지.
어,
소위 대형 건설사라든지 좀 더 굵직굵직한 대기업에서 이렇게 노크를 하는 그런 영역이 좀 하나씩 발생하고 있는 건지.
저희가 지금 많이 이제 건설사에서도 연락이 오고 있고, 그리고 엘에이치를 통해서 지금 보여지는 이런 모습들을
그러고 있다.
음,
어떻게 보면 새로운 마케팅 환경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런 환경을 제시할 수 있고 저희가 기술력으로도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걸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아마 올해 안에는 좀 시너지가 있는 예,
음.
음, 어, 어,
모습이 보여질 거라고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디지털 트윈이 진입 장벽이 높다고 판단하신 거예요? 아니면 자체 건설사들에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시뮬레이션화 할 수 있는 수도 있잖아요.
시뮬레이션을 하는데 그 시뮬레이션만 하느냐 아니면 이제 공간 정보라는 그런 것들의 다양한 자료와 융복합으로 섞어서 하느냐 이제 좀 차이가 있거든요. 지금 보이시는 게 저희가 이제 곧 입주하기 전에 저희가 직원들이 먼저 이렇게 가상 공간상에서 입주를 해가지고
네. 음.
어,
그런 업무를 지원할 수 있는 이제 메타버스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와, 이렇게 해서 각자 원하는 캐릭터를 만들어서 뭐 이렇게 출근도 할 수 있고 이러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확실히.
음. 저런 걸 구현하려면 실물, 그러니까 우리가 미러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생활에 똑같이 딱 답습을 해야 되고 그 정보, 관련된 내부 정보까지 또 우리가 다 파악을 해야 되겠네요, 바이브 컴퍼니가.
그 빔이라는 자료를 보면 거기 안에 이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 볼트 너트에 대한 크기까지 이제 모든
어,
어.
데이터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희는 이제 건축이 되어 있는 건물들은
네,
음.
빔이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가능한 거죠, 그렇게.
아, 나도 가는데 지금 살짝 스쳐 지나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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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상의 날개를 펴보면 포털 앱 보면 이렇게 맵 지도 있잖아. 이거 다 이런 식으로 구현하면 우리 사람들 얼마나 편해지고 획, 획기적일까?
그렇죠. 획기적이지. 저는 아까 그 생각을 했어요.
어.
식당 뭐 예약 이런 얘기 했잖아요.
어, 그렇지. 가면
네, 자, 자리가 어떻게 배치되는지 보고 내가 앉고 싶은 자리에, 그렇죠.
그렇지. 주, 주차 공간이 있는지. 그렇지.
그런 걸 미리 딱 선점을 해서 예약할 수도 있고 이런 거 보면 나는 예.
그렇지. 아바타 가서 어, 좋네.
야,
음식 먹고 있는 사람한테 똑똑똑 노크 해가지고 혹시 이거 맛있어요?
어.
뭐 이거 물어볼 수 어, 있잖아.
<laughs> 어, 그럴 수 있죠.
가능합니다.
어. 오늘 확실히 이런 걸 봄으로 인해서 저는 어떤 앞으로의 어떤 그런 미래의 어떤 먹거리들 이런 것들을 좀 발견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음.
예.
어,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아, 여기는 이제 사무 공간으로 쓰고 있는 곳이고요.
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매일 좌석이 바뀌는 자율좌석제로 운영이 되고
네.
어.
있어요.
오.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은 최윤숙 수석님인데요.
예. 어.
자리가 여기니까 여기 계시네요.
어.
어, 예. 어, 여기 바로. 네, 예.
아, 저기.
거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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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금 어떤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까? 네.
저는 최근 이슈나 트렌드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을 알 수 있는 빅데이터 플랫폼인 썸트렌드에서 서비스 기획과 운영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데이터라는 게 어떤 건지 좀 보여줄 수 있으신가요, 저희한테?
혹시 최근에 관심 있어 하는 키워드가 혹시 있으실까요?
예, 메타버스. 네, 저는 메타버스에 대해서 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메타버스.
네, 그럼 메타버스로 최근 육 개월간의 어, 메타버스가 얼마나 사람들 사이에서 언급량이 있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지금 언급량이 계속적으로 증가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오.
한번, 네.
십일월에는 거의 십이만 건 정도가, 예.
네, 맞습니다.
네.
연관어를 통해서 어떤 연관어들이
오.
어.
뜨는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최근 육 개월을 조회했을 때 연관어에 대한 수-, 다양한 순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
그래서 보시면 육 개월 때는 걸그룹, 또 뭐
음.
어.
에스파,
에스파가 또
그치.
네.
그 아바타를 통해서 가상현실을 또 하잖아요.
네,
예.
맞아요.
맞습니다. 앨범 등의 어떤 엔터테인먼트적인 키워드들이 같이 연관어로 검색이 됐다면 최근 일 개월로 한번 조회를 해봤을 때 검색어의 순위는 엔에프티나 기업, 투자 등으로 사람들의 관심도가 점점 변화되는 것을 썸트렌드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어. 네. 아. 그렇네요.
오.
엔에프티 이런 것들로 다. 네.
맞아요.
어. 그러면 혹시 저 남창희, 남창희도 한번 또 해줄 수 있으신가요?
어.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궁금한데 또 이 사람들이 어떤, 어떻게 나를 생각하고 있을지.
나는 그거보다 남창희에서 조남지대 나올런지가 궁금해.
예. 에이, 나오겠죠.
음.
월별로 한번 살펴보시면
어, 언급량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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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있긴 있어.
십일월에 굉장히 높았습니다.
아, 십일월에요?
언급량이.
십일 무슨 일 있었어?
네.
십일월에 나 아무 일도 없었는데? 십일월에?
열애설 있었나?
아, 십일월에 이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어. 뭐?
우리 지금 이 프로그램 때문에 <laughs> 사람들이 저를 찾아가지고, 예.
아, 그래? <laughs> 아, 그런 건가? 음.
그리고 어떤 긍부정에 대한 남창희님의
네. 어, 어.
이야.
보면
어, 예.
대부분 긍정어들이
오.
이야.
많고요.
지금 이 보라색이 좀 긍정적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좋다.
야, 저기
웃음.
좋다.
오, 섹시도 있어, 나?
섹시는 뭐야? 섹시가 왜 있어?
네, 빵 포즈가 있습니다.
야, 근데 섹시 밑에 저 보여?
예, 예, 뭐야.
남사스럽다. <laughs> 남사스럽다.
살짝. <laughs>
남사스럽다와 원성은 왜 있을까요?
음.
<laughs> 원성.
<laughs> 야, 저게 자격지심은 뭐이냐?
내가 누구의 원성을 산 거지? 내가 자기.
자격지심은 왜 있어? <laughs>
네, 이런 키워드들에 대한 실제 원문도 같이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음.
네.
아, 나 요거 썸트렌드 구독하고 싶다.
오, 좋은데요?
네.
예.
썸트렌드 구독형 서비스이고요.
어.
오, 네.
이걸 통해서 다양한 흐름들을 캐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기존에는 제가 알기로는 비투비 영역에만 머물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좀 비투씨로 좀 확장하는 그런 약간 언론 기사에도 제가 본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작년 이천이십일 년에 개인들도 활용할 수 있는 비투씨 서비스로 확장을 했는데요.
음.
개인들이 쉽게 데이터 분석에 접근할 수 있도록 정기적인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중고등학교에서는 수업 도구로 채택할 만큼 쉽게 더 접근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어요.
어. 오. 맞아요. 이 기업별로 뭔가 마케팅이라든지 비즈니스 하는데 반드시 필요할 한 영역이 바로 소비자의 행태, 트렌드, 이 분석이에요.
네. 어. 네. 네. 어. 어. 그러네요. 그러면 저도 아까 분석해 봤잖아요.
음. 그렇죠.
많은 분들이 저한테 섹시를 원했습니다.
음.
예, 이제 앞으로 <laughs> 섹시를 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남사스럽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대표님이시죠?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이재용입니다.
유명하신 분.
아, <laughs> 이름은 뭐. <laughs>
자, 우리 대표님 만났으니까.
드디어 시간이 왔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항상 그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했습니다.
이 가방엔 바로 이게 있습니다. <laughs> 서약서 한번 읽어보시고 서명해 주시지요.
네, 네, 네.
네.
서약서. 나는 개인 투자자들을 위한 객관적이고 진실된 내용만을 제공할 것임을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약자 이재용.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하셨으니까 다른 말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물론입니다.
이제 저희가 냉철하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사옥에 오니까요, 아주 좋은 입지에 좋은 건물인 것 같습니다.
네.
사옥의 가치는 어느 정도가 됩니까?
<laughs> 아, 냉, 냉철한 첫 번째 질문이 사옥의 가치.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편하게.
이천십칠 년에 이 사옥을 지을 때 백칠십억 원 정도 투자를 했었는데
네. 어, 입구에 하나.
그런 제의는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저희가 소셜 분석을 하니까 한남동이 좀 hot place가 될 것 같다라는 것을 캐치하고 여기에 자리를 잡았었다고 하는데 뭐 현명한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어허. 확실히 기업이 기업이다 보니까 그런 걸 다 파악을 하셔서 예, 사옥도 지으시는군요.
예. 아, 그럼요.
국내 에이아이 빅데이터 일 위 기업으로 알려져 있는데 대표적으로 소개할 수 있는 기술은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메타버스, 우리 사업은 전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지향하는 부분은 첫 번째로 이제 플랫폼이다.
음.
특히 참여자가 주인이 되는 플랫폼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사람들이 이 메타버스 생태계 안으로 들어올 거냐. 첫 번째는 현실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사람들. 두 번째는 그것과 상관없이 가상 공간에서 창업하거나 취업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들어올 수 있는 분들은 디지털 자산 투자자들. 요새 뭐 엔에프티 투자 많이 얘기하니까 이런 분들 여기에 같이 뭐 토지가 됐든 뭐가 됐든 이걸 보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일반 사용자들이 있을 거고, 이분들 들어와서 정보를 찾고 뭐 재화나 서비스를 구매하고 이런 것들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산업이 게임이나 소셜 뭐 이런 특정 분야에 특화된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삶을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네. 워밍업. 대표님께서 서두에 플랫폼이라는 단어를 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우리만의 메타버스 플랫폼에 대한 공식 런칭도 어, 필요할 거고 이런 것이 점점 확장이 돼서 생태계가 변하는 이런 관점에서 속도를 좀 낼 수 있는 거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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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생태계의 어떤 변화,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저희가 상반기 중에 토지를 분양하는 서비스부터 시작을 할 계획이고요.
아, 예.
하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그 안에서 실제 비즈니스가 일어날 수 있는 기능까지 오픈을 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들어와서 장사를 하면 좋을 것 같은 산업군, 기업 이런 데랑 어떻게 얘기를 해서 미리 준비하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여기에 런칭할 때 입점해서 또는 그 이후라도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 만드느냐.
음, 예. 음.
그래야 또 사실 그에 따른 고객들도 유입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중점을 맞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을 보면 현재 한 삼천억에 육박돼 있는 상태고, 재무제표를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 여전히 빨간 빛이 있습니다. 적자, 적자, 적자. 이십 년 이상의 업력이 있는 회사이긴 하지만 그동안에 회사가 바라보는 관점은 너무 연구소 입장이 냄새가 좀 있다. 빅데이터를 계속 쌓기만 하고 이제는 음. 수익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 작년부터 이제 급해졌기 때문에 회사는 스스로 좀 마음이 급해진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성급한 거 아니냐, 너무 빠르게 가는 거 아니냐라고 좀 걱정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네.
근데 또 한켠에는 아, 이제 드디어 걷어들이는 시기가 이제 된 거 아니냐. 설레임에 이천이십이 년을 바라보는 바이브 컴퍼니의 기존 주주들 또는 예비 투자자들이 좀 있거든요.
네. 상장 전하고 비교하면 두 배 이상으로 계속 성장을 해왔고, 뭐 저희 같은 기업들은 비즈니스 모델로 보면 구독형 모델, 돈을 지불하고도 살만한 가치 있는 서비스를 만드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전략을 세운 것이 아까 말씀드린 메타버스 서비스라든가 핀테크 서비스 이런 것들이거든요.
맞아요. 비투비에서 이제 비투씨로 넘어간다는 음. 그런 거에 연결 포함해서.
그런 것까지 포함하는 거고 결국 고객을 확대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사실상 저희가 빨간 어, 숫자가 계속 보이고는 있긴 합니다만 작년에 메타버스나 핀테크 이런 쪽으로 투자한 게 칠십억 원이 좀 넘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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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고, 빠른 시일 내에 걷어들이는 모양을 주주님들께 또 투자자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근데 우리 대표님이 뭔가 선생님처럼 바른 말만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뭔가 조금 더 깊은 솔직함, 좀 이런 걸 느껴보고 싶습니다.
네. 아, 저도 좀 가까이 다가가겠습니다. <laughs>
이제 메타버스, 엔에프티 관련주로 좀 언급이 되는데 실제로 좀 관련 매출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렇죠.
네.
궁금합니다.
디지털 트윈과 관련된 직접적인 매출은 있습니다.
음.
저희가 지난 이 년 동안 이십오억 원 정도 매출이 있었고요. 어, 재작년에 육억 원, 작년에 뭐 십구억 뭐 이렇게 돼가지고 시장 많이 성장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디지털 트윈 그러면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저희는 스마트 시티 분야, 공간 정보와 관련된 디지털 트윈을 담당을 하거든요.
예.
이쪽은 이제 사업이 아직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계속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엔에프티나 메타버스와 관련된 매출은 올해 서비스가 출시가 되면
음.
음.
어, 이제 나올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음.
증권사의 애널리스트들이 매출 이익단을 추정을 한 거를 이렇게 검토를 해보면 작년에 한 삼십억대 적자였고 올해가 투자를 좀 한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어, 이슈가 있어서 한 칠십억에서 한 팔십억 정도 적자.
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는 소폭 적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드디어 turnaround.
네.
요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 어, 그 말씀하셨는데 바로 사이렌이 울리네요. <laughs> 느낌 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방향성, 산업의 트렌드는 맞다.
음.
메타버스, 엔에프티, 에이아이, 증강현실 간다.
음. 네.
인정합니다. 근데 투자자들은 하나를 더 원합니다. 실적을 원하거든요. turnaround의 관점을 이천이십삼 년 정도로 봐도 무리가 없을까요?
저희가 계획을 세우기는 뭐 올해 당장 흑자 전환을 한다라고 계획을 세우고 있지는 못합니다. 물론 어떤 일이 생길지는 모르지만, 그렇지만 그 신규 사업에 대한 투자를 제외하면 어, 흑자를 달성하는 것으로 계획을 수립하고 그렇게 운영을 경영을 해나갈 계획이고요.
그렇죠. 음.
어, 그런 추세가 계속된다라고 하면 뭐 내년에는 충분히 그렇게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 산업 트렌드가 많이 바뀐다는 것도 이해를 하고 또 메타라는 이런 흐름이 계속 갈 거고 시작됐다라는 건 다 인지를 합니다. 그런데 바이브컴퍼니를 필두로 한 우리나라 기업들은 결국 내수다. 더 이상 뻗지를 못할 것이다. 성장기, 성숙기로 가기가 버거울 것이다라고 벌써부터 걱정하는 그들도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이 산업의 변화에 대해서 이 속도가 우리 바이브컴퍼니가 맞출 수 있는 것이냐.
우리나라의 아이티 기업들이 글로벌 진출이나 이런 부분에 소극적인 것 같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저는 그건 동의하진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외국의 빅테크 기업과 싸워서 이기는 빅테크를 가지고 있는 몇 안 되는 나라다라는 얘기는 하거든요.
음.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셜 분석이라고 하는 건 결국 텍스트를 분석하는 거고, 텍스트를 분석하는 것은 언어 dependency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영어도 저희가 분석을 합니다만 영어의 분석을 그들 누구보다도 잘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 조금 뭐 국내 시장을 바라보고 비즈니스를 했다라고 하면 지금 레퍼런스를 만들고 서비스를 출시하려고 하는 메타버스나 핀테크 같은 분야는 다르죠.
예.
이런 부분들은 국내에서 레퍼런스를 만들면 얼마든지 해외에서 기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를 이렇게 가만히 뜯어보면 이대 주주가 눈에 띕니다.
네.
카카오.
<laughs>
어, 카카오와의 협업 관계를 어, 희망의 어떤 상상의 날개를 한번 펴볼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네.
우리가 앞서 우리 창희요원이랑 퀀티셋 회사에 대해서도 살펴봤고 최근에 보면 주문 배달 관련된 플랫폼 기업과도 손을 잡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어, 너무 이렇게 확장이 있는 거에 대해서 어, 약간 좀 물음표를 다는 투자자도 있어요.
네.
이 사업도 성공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업도 성공해야 되겠지만 외부 업체들과의 이렇게 콜라보를 손을 잡는 이런 행태가 결과물이 좀 나와야 되거든요.
네. 네.
퀀핏과 최근에 이런 배달 관련된 타 플랫폼과의 어떤 연합으로 인한 이 성공성, 성공 여부 자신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일단 퀀핏은 조금 다른 경우인데요.
그렇죠.
저희가 분석하는 빅데이터 중에 금융 관련 데이터가 많고 금융산업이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특화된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겠다고 본 겁니다.
네. 음.
그래서 퀀핏을 설립하고 그쪽의 금융 전문가들과 또 우리 바이브 컴퍼니의 빅데이터, 여기에서 수집되는 금융 데이터를 분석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서비스를 개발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음. 음.
파트너십 얘기하신 것은 사실은 같은 방향으로 가는 얘기입니다. 파트너십의 핵심은 그 플랫폼이 가지고 있는 파트너들이거든요.
네.
피오에스, 피포스라고 하죠. 그런 거나 아니면 주문 배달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뭐 천사백십삼 개 정도 된다고 해요. 전통시장들, 그다음에 이십만 개 이상의 그런 점포들, 그다음에 프랜차이즈 업체들하고 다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확인을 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파트너십을 체결하는 것은 우리 메타버스 생태계를 강화하기 위한 방향으로서 하는 거지 사업을 다변화하거나 그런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연초 첫 번째 기업 바이브컴퍼니.
네. 사실 세계적으로 어, 메타버스 트렌드잖아요.
어. 어.
이거는 뭐, 뭐 부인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아, 맞아요.
예.
네.
충분히 갖고 있어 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제가 또 이 분야에 관련주가 없어요.
음. 아, 맞아요. 어, 포트폴리오에서?
그렇죠.
어.
그러려면 제가 요것도 하나 껴줘야 제 포트폴리오가 뭔가 좀 풍성하고 네, 좀 그렇게 보일 것 같다라는 또 생각이 드네요.
어. 음. 어. 그리고 이 메타버스 관련 이런 산업에서 거론되는 종목들 중에 실제 계획만 있고 실행에 옮기지 않은 회사들도 더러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우리 바이브 컴퍼니는 상당 부분 진도가 좀 나가져 있는 상태고 한번 창희의 요원의 결정에 살짝 동의하긴 하는데 한번 좀 지켜봐야죠.
음. 네. 동의한다. 어. 네, 네.
건툴비입니다.
네.
가자.
한잔 해야죠. 예.